포르쉐 박스터 너무너무 멋진 차량이다. 요즘 포르쉐 차량이 출퇴근 차량으로 많이 쓰인다고 한다. 정말 너무너무 몸과 마음이 웅장해진다. 그래, 성공하면 포르쉐 타야지. 어떻게 쪼잔하게 전기차 탈 수 있나? 포르쉐 타면서 미션 변속하면 턱턱 소리도 나고 정말 너무너무 멋지다. 남자는 포르쉐 타야지. 포르쉐 타다가 페람포 타야지. 엔진오일 한 번 갈면 백만 원 깨질 수 있지만 그런 돈은 나의 가오를 생각하면 전혀 아깝지 않아요. 역시 남자는 포르쉐 타야 하는 것 같다. 차가 작은 건 문제가 되지 않아요. 쿠팡 로켓 배송시켜면 되니까. 내가 로켓 같은 포르쉐를 타게 된다면 너무너무 멋질 것 같다. 요즘 회사 근처에 포르쉐가 엄청나게 많이 보인다. 포르쉐는 고급유 넣어야 할까? 아니면 일반유 넣어도 될까? 요즘 기름값이 많이 올라서 고급유 가격이 이천 원이 넘었다. 그래도 포르쉐 타는 오너 형님들은 절대 꿀리지 않고 고급유를 넣을 것 같다. 너무너무 뽕차 오르는 인생이다. 나도 로또가 당첨되면 꼭 포르쉐 박스터 사야겠다. 뚜껑은 열고 다녀야겠다. 그렇다, 차는 오픈카인 것이다. 포르쉐는 오픈카가 대세인 것이다. 정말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뚜껑은 열어놔야지. 너무너무 멋진 포르쉐 박스터 꼭 타고 싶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빠잉.